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번에 여러분들 제가 방패까지 만들고 이제 주민마을까지 발견을 했단 말이죠. 그죠? 여러분들? 그때 거기까지는 기억나는데 내가 그 이후가 기억이 안 나네. 그 이후에 이제 돌아와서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여러분들 1.14.2로 바뀌었습니다. 1.14.1이 최근까지 있었는데 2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염료도 이제 좀 많이 모양이 좀 달라졌네요. 모양이 좀 몇 개 달라진 것들이 있어요. 이 배틀은 뭐지? 이것도 한번 그냥 만들어 볼까요? 뭔지 모르니까 만들어 보자. 아, 이걸로 이제 자기 아마 깃발 같은 거라 해야 되나? 아마 그걸 만드는 걸 거예요. 이제 필요한 건 이제 깃발이랑 아마 염료랑 이제 종이 같은 거였나? 뭐 그게 필요했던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방패는 빼놓고, 왜냐면 지금은 방패가 필요 없어. 자, 저희가 이제 그때 뭘 하다가 끝났죠? 이거 뭐야? 쇽? 그때 내가 뭘 했지? 기억이 안 나네. 일단은 제가 이거를 주민마을에서 만들었었거든요. 돌 하나로. 돌 하나로 만든 거예요, 이거. 자, 주민마을에 한번 들러볼까요? 거기서 이제 제가 좀 직업으로 만든 애들이 몇 명 있습니다. 지금 자동 점프가 돼 있는데, 아, 맞다. 여기 함정 있지? 아, 조심해야 돼, 여기. 잠깐만. 여기 뭐지? 이 동굴도 있었나? 아, 여기 내가 그냥 잠깐 들렀었나? 예, 들른 적 없던 것 같죠? 여기 들른 적 없었다. 야, 여기 뭐야, 이거? 함정. 함정 일단 없애고. 저 함정 계속 좀 빠지네. 저 한 번 더 빠졌었는데. 자, 일단은 주민마을은 여기 쭉 가면 있어요. 예전에 그 뭐지? <laughs> 야생일기, 저 뭐냐, 그 구버전 야생일기. 예전 야생일기 때는 그 주민마을 찾느라 굉장히 고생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한 몇 천까지 갔다가 이제 버섯섬까지 가고 그 이후에 발견했었나? 발견을 못했었나? 아무튼 못했나 했었나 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굉장히 찾느라 힘들었던 그 기억밖에 없어요, 지금 내 기억 속엔. 자, 일단 주민마을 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살아가도 사실 상관없어요. 여기 주변에 그냥 골렘도 있어요. 이 마을이 얼마나 크냐면 골렘이 있는 정도의 마을이면은 진짜 마을이 크다는 거예요. 굉장히 큰 마을이라는 뜻이에요, 진짜. 이거 봐요. 여기 골렘 한 마리가 거의 이제 몬스터 다 때려잡기 때문에, 골렘님? 여기 있죠. 얘가 몬스터 다 때려잡아요. 그리고 여기 종도 있고, 이 버전에 업데이트된 아이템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직업 제가 만든 애들, 화살 제조인, 그리고 여기 석공사. 자, 벽돌 10개를 주네요. 벽돌을 이제 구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런가? 오, 이거 뭐야? 가죽 세공인? 이건가? 이게 화살 제조인이고 이게 석공이거든요? 얘는 가죽 세공인으로 바뀌었네요? 근데 가죽은 딱히 필요는 없는데. 가죽 방어는 필요 없는데. 자, 일단은 제가 저번에 거기서 잤기 때문에 여기도 가죽 세공인이네? 또 가죽 관련된 게 있는 곳이 있나 보네? 뭐야 여기?
이거 맞아. 이거 내가 이거 안 가져갔지? 저 필요 없다고 해가지고. 솔직히 여기 있는 거 다 화로 다 띠가도 되는데, 일단은 주민들의 이제 이 삶을 위해서 제가 떼가는 거는 좀 그러니까 이거는 좀 가져가자. 그때 뭐지? 이거 골렘한테 이거 뭐 이거 주면은 뭐 좋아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구나. 다이아몬드 좋아하니 너? 자, 일단은 주민들이 뭐하냐 너는? 친구야. 자, 일단은 제가 아침을 만들게요. 내가 여기서 잤네? 아, 맞다. 그때 밤이 안 돼서 못 잤지? 이제, 뭐야. 나 이제 여기서 자면 여기서 저장되는데? <laughs> 자, 일단은 제가 아침을 만들기 위해 그냥 잔 거고요. 어차피 집에서 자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랜턴은 여기 있고, 랜턴 좀 뺏어가고 싶긴 한데, 주민, 그래. 주민은 주민 집으로 좀 냅둡시다. 저기까지 있어요, 여러분들. 저 예전에 봤죠? 여기 있는 거 아마 제가 다 털어갔지 않나? 필요한 거는 이제 다 털어갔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여기는 뭐지? 진짜 여기 2층까지 있거든요, 여기. 근데 2층은 못 가. 여기 1층에서는 2층을 못 가. 여기 포션 제조인도 할 수 있고요. 자, 일단 여기 퇴비통도 다 돼 있고, 이제 1.14. 예전에 1.14 그때 업데이트 돼 있던 것들이 다 있어요. 이제 1.14에서 1, 2로 넘어가면서 이제 좀 더 이제 뭐 예를 들어 이런 것들 좀 염료 이런 것들을 좀 모습이 바뀌고 좀 하는데 굉장히 괜찮네요. 자, 점토 10개를 주면 에메랄드 1개? 야, 점토가 이게 물 쪽에 있거든요? 물 안에 있는데? 나쁘지 않은데? 저 나중에 가져가서 이거 하면 되겠다. 넌 뭐니? 아, 넌 가죽 세공이. 일단은 여기 우리 애들이 잘 자라고 있어요. 자, 우리 애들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우리 노예라니, 비코나 그런 말은 쓰면 안 돼. 아무튼 우리의 아주 유용한 사람들이 여기서 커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차피 안 가면 몹도 아마 생성이 안 될 거예요. 안 될 거니까 그냥 지나갑시다. 자, 지금 버전이 다시 바뀌었기 때문에 아마도 아까 떴던 것들이 다시 뜨는 것 같아요. 내 저기 잤던 기억이 있는데? 그지? 여기 한번 캐봅시다. 이 나무 캐라고 자꾸 위에, 왼쪽, 오른쪽 위에 떠 있는 거죠. 좀 거슬리니까. 와, 나무 캐주고, 됐어. 없어졌다. 어차피 나무도 필요해. 나무가 여기가 희박하게 자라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저기 또 가다 보면은 또 나무 지역이 있어요. 나무가 많은 지역이 있기 때문에 나무 걱정은 그렇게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걱정하는 건 나뿐이지. 아이, 그래. 제 토끼 잡지 말자. 얼룩무늬 토끼네. 귀여운 놈들. 자, 이제 던전을 좀 가봐야 될 때가 됐네요. 자, 여기 이거 오른쪽에 놔둔 거 좀 편하긴 하더라. 약간 좀 불편할 때도 있는데, 몬스터가 안 나온다면 편하더라고. 자, 자원을 캡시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또 제가 어떻게 될지 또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돼. 야, 여기 말고 우리 집 근처에 있는 거기로 가자. 나 맨날 길 헷갈려서 잘 몰라. 까먹을 수도 있단 말이야. 내가 진짜 이거 길치거든요, 좀. 원래 왔던 길로 여러분들 가줘야 이제 또 기억하기 쉽죠. 여기, 여기, 여기. 뭐 바로 앞이긴 한데 제가 위치를 잘 기억 못해서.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좋아요. 이제 다이아몬드를 좀 캐야겠죠? 이제 엄청 내려가야 돼. 그럼 내려가기 위해서는 이제 이 동굴을 다 탐사를 한번 해봐야겠지? 여기 저번에 못 갔었지? 여기 뭐 없네? 좋아, 한번 가봅시다. 여기까지 들어가고. 야, 동굴이 진짜 깊어. 야, 나 나올 수 있냐? 나중에 이거 나 위치 까먹으면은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일단은 항상 소리에 주의해야 돼. 소리에 주의하면서 그냥 기다려줍니다. 조심해야 돼. 여기 뭐 터졌었냐? 아니, 여기 아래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무서워. 야, 이거 어디야? 아, 잠깐만, 이거 일단은 여기 뚫어놓자, 좀. 이쪽에 이제 올라가면은, 길이거든요? 아, 이거 말고. 돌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자. 돌길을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들, 편하게 알 수 있겠지, 내가? 야, 이거 머리 좀, 아이고, 아이고, 돌, 그거 막아놓은 거지. 아, 저 머리 불편해가지고 부술라 했는데? 막아놓은 거였죠. 바로 1초 만에 까먹어버리고. 좋아, 그러면 일단은 내려갈 수 있는 데로 한번 내려가 보자. 하, 여긴 것 같은데, 느낌이. 몹이 여러분들 동굴에는 나올 수 있어요. 오케이, 아무것도 없고. 좋아. <laughs> 더 내려가는 거였으면 좀 좋았을 텐데. 자, 이쪽으로 가자. 여기 내가 캔 거고, 좋아. 여기 협곡 같은 느낌으로다가 있냐? 자, 무서워. 여기 계단식으로 캐. 좋아요. 여기가 50몇이고. 아, 여기 또 뭐야? 야, 점점, 야, 여기 안 돼, 여긴 안 돼, 여긴 안 돼. 뭐, 하늘에서 이게 creeper가 떨어져. 어이. 야, 잠깐, 스켈레톤 소리도 나. 아, 잠깐만, 야, 이쪽은 잠깐만. <laughs> 아, 자, 여러분들, 진짜, 아니, 어쩔 수가 없어. 여긴 안 돼. 잠깐만, 넘어가자, 그냥. 야, creeper가 아까 공중에서 떨어지는 거 보고 내 식겁했네, 진짜. 아, 좋았어. 여긴 용암이 있으니까 몬스터가 있진 않을 거야. 오케이, 됐다. 좋아, 여기 이제 올라가는 데고, 뭐가 있는지 볼까? 용암은 이 정도로 막을 수 있습니다만 조심해야 돼요. 이거 용암에 빠지는 순간 나 바로 죽어 그냥. 아니야, 물이 있어서 괜찮아. 오케이, 컨트롤러 이제 물로 이제 바꿀 수 있다면은 괜찮을 듯. 와, 일단은 잠깐만, 배고픔이 너무 많이 달아서.
내가 이거 두 개 설치한 거죠? 잠깐만. 일단 꽉 채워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왜 두 개씩 설치해? 뭐야, 이거 아니 어디까지 가셈? 아니? 아니, 없다, 이제. 잠깐만. 아니, 몬스터 나오겠어? 자, 뭐, 안 나올 걸 알기 때문에. 오케이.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연결돼 있구나. 야, 겁나 많이 연결돼 있네. 겁나 많이 연결돼 있어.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밖이 밤인지 아침인지 모르거든요. 일단 나가봅시다. 나 너무 여기 안에 갇혀 있었어. 내려가고 싶지만 갑옷을 다 맞추고 내려가던가 할게요. 지금 나 아직 철 모자랑 지금 신발을 못 맞췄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철곡갱이 이거 다 쓰면은 이제 끝나기 때문에 야, 저거 봐. creeper 소리 방금 나왔죠? 떨어졌다니까, 위에서. 위에 지금 협곡처럼 돼 있어가지고 안 보이거든요, 위가? 위에 쪽이 잘 안 보여서 어두워가지고 거기 몬스터가 생성됐는데 그거를 떨궈버리죠, 저한테. 저봐, 저봐, 저 봐. 저것들 저거 안 되겠네. 자, 봐. 아, 이 방패님으로 혼내줘야겠구만. 어이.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설치하는 게 가장, 야, 진짜 넓다, 근데 이거. 방패 여러분들 한 번 정도는 이제 쿨타임으로 막을 수 있어요. 야, 좋아. 야, 이쪽으로 내려가면 되겠다. 잠깐만. 잠깐 내려갔다 올게요. 몇인지까지만 보고 오자. 야, 이거 철도 많네. 좋아, 40일. 벌써 40일? 저기 너 내려가는 곳이 더 있는 것 같으니까 더 내려가면 더 될 듯? 오, 물이 있기에 다행이죠. 봤냐, 이것들아? 어? 야야야야. 야, 죽을 뻔. 봤냐, 이것들아 하다가 이제 골로 갈 뻔했죠? 잠깐만. 오오오오, 어디까지 내려가, 어디까지 내려가. 야, 몬스터 움직이는 소리 들려. 스켈레톤 움직이는 소리 들렸다. 야, 이쪽이다. 이쪽은 여러분들 다음에 가자. 지금 가면 안 될 것 같아. 나 지금 안 돼, 안 돼. 나 지금 방패 아무리 있어도 지금 내가 요즘 여러분들 컨트롤이 거의 안 좋아졌기 때문에, 더 안 좋아졌기 때문에, 옛날에도 안 좋았지만 더 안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일단 가자. 일단은 올라가자. 야, 어디였지? 오케이, 계단만 발견하면 돼. 아, F3 눌러야죠. 좋았어. 야, 이렇게 구분해놓기 잘했지? 자, 일단 밤이네? 밖에? 좋아. 오케이, 잘 됐다. 왜냐면 자야 돼. 아까 거기 주민마을에 자가지고 죽으면 이제 그쪽에 태어나거든요? 아, 거기를 집으로 해도 되는데, 그래도 일단 내가 만드는 집이라는 게 의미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집으로 가죠? 아, 이거 불편하게 돼 있어, 여기.
쓱 여기 주변을 일단은 좀 밝혀놓도록 하자고. 야, 바로 몬스터 생긴 거 봐. 와, 근데 나 진짜 <laughs> creeper가 날 얼마나 죽이고 싶었으면 여러분들 공중에서 낙하를 해버리나 정말로. 일단은 방패 빼놓고 잡시다. 저게 그 동굴에 있는 몬스터는 아마 아침에도 있을 겁니다. 그냥 제가 가면은 생기는 거라, 아니면 그전밤에 남아있던 애들이 계속 남아있는 거라서 좀 힘들 거예요. 자, 다 당근도 심어 놓읍시다. 자, 요쪽에 당근은 이쪽에 심자. 자, 일단은 이거 다 물로 다 없앱시다. 눈은 이것 다 저리 사라져, 사라져, 사라져. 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 오야, 딱 저기는 됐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얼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주느냐, 반블럭을 여러분들 만들어주면 됩니다. 반블럭 어떻게 만드느냐, 이 밑에 쓱 3개 해주면, 잠깐만, 저번에 썼던 거 남은 거 있을 텐데. 역시. 왜냐면 반블럭 이게 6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많이 썼다면, 야, 잠깐만, 이거 잘한 건지 안 잘한 건지 모르겠네. 이거 예전 버전이었으면 알았을 텐데. 오케이, 밀. 아, 오케이. 어떻게 하면 이제 다 자란지 알겠다. 좋아, 이거 아직 덜 자란 거야. 이제 완전 노래지면 자란 거네. 좋았어. 이거 이렇게 쓱 해주고, 원래 여기 물 막 여러 개 가지고 딱 하면 되는데, 자, 이거 조심하고, 여기서 이제 보자. 이거 좀 캐야겠네. 이 주변을 좀 캐주고, 어차피 설치는 해야 돼요. 이거 횃불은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횃불은 옛날에 어떻게 설치했냐면, 저번에도 보여드렸는데, 기다려봐요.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야, 어딨냐. 돌로. 자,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 좀. 한 4칸 정도 올라가지고, 필요 없는 블럭을 써요. 슥, 슥, 슥. 근데 이게는 농장이 많을 때, 그러니까 농장을 좀 크게 했을 때 좀 이렇게 하지, 보통은 여러분들 그냥 옆에다 설치해도 상관없어요. 작게 할 거면. 저 작게 할 건데 왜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네. 잠깐만. 쏙? 호잇. 자, 이거 물 받아놓고 잠깐 여기다가 이제 그거 있을 텐데, 괭이 어디냐? 괭이를 안 들고, 아, 여기 있다. 이렇게 돌갱이. 괭이 찾으러 왔다가 이제 괜히 왔네. 좋아요. 이제 내가 뭘 심을 거냐면, 일단 이거 없애고, 보자. 지금 남아있는 게 뭐지? 사탕무 씨앗. 사탕무도 그대로 자라지? 사탕무 여기다 심자. 호잇.
그리고 여기 지금 못 심었던 이것들도 심고요. 남은 그 씨앗 심고, 그리고 당근. 예, 좀비에 잡아서 나왔던 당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괜찮아. 좋았어. 아, 자, 여기다 설치하자, 이것도. 자, 그리고 지금 배고픔이, 그거 있긴 한데, 그 뭐냐, 빵이 있긴 한데, 쟤들을 좀 잡아서 먹어야겠네요. 윌슨이 친구들. 잠깐만, 윌슨이, 잠깐만. 어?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들. 근데 윌슨, 아, 있지. 아, 윌슨이 어디 간 줄 알았네. 내가 혹시나 먹었나 했다. 이제 아니었지. 후, 좋아. 일단은 어느 정도 여러분 이제 농장을 좀 만들었구만. 농장을 만들었고, 일단 먹을 건 이거 있으니까 좀 버티고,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좀, 저기, 저 뭐냐, 저기 가자. 저기 일단은 저기 그 무서운 곳 아까 있죠? 거기 아까 못 간 곳. 요거를 이제 넣어주고, 이거를 또 여기다 넣고, 이거를 또 여기다 넣어주고, 요거를 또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여기다가 이제 반 이렇게 딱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다 하나 이렇게 넣고, 여기다 하나 딱 넣어주고. 자, 이제 다음번에 아마 이제 모자랑 이제 바지, 신발을 들고 아마 가겠죠. 자, 일단 여기서 잤지 내가. 방과 내우 중에, 야, 뭐야, 번개쳐도 잘 수 있어? 좋아, 철이 있나 나? 하나도 없었구나. 진짜 그때 그냥 아예 아무것도 없었네요. 좋아. 일단 화살이 일단 넣어놓고, 감소 이런 거 넣어놓고, 이거 넣어놓고, 밀도 넣어놓고, 빵. 이게 비상 블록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을 좀 넣어놓읍시다. 일단 조약돌은 제가 들고 있어야 되고요. 이것도 사실 지금 필요 없는데, 흙도 넣어놓고, 나무는 들고 있읍시다. 나무는 챙겨야 되고, 이것들은 챙겨야 되지. 자, 그리고 오케이, 나이스. 좋아. 아, 레벨이 높긴 한데 이제 인챈트기도 만들면 좋긴 한데, 그것도 다이아몬드를 캐야 돼요. 그러면 결국에 내려가야 돼. 내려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만만히 준비를 좀 해야 됩니다. 이거 해주고 됐다. 드디어 여러분들 슥, 슥 풀세트 장착. 이것이 비콘. <laughs> 이밤배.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 여러분들 이어서 이제 저기 동굴 지하로 내려가서 다이아몬드를 발견할 수 있으면 이제 발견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주민마을에서 이제 에메랄드를 교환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뭐 교환할 수 있으면 해보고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고요. 이상 1.14.2 야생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버전이 갑자기 업데이트가 돼버렸어요. <laughs> 아무튼 다음에 봐요.